직원이 개인 사유로 질병휴직을 한 후 퇴사하게 되면서 사용하지 않은 연차 16개에 대한 미사용 수당을 청구했어요. 회사에서 계산하기론 미사용 연차가 1개인데 어떻게 된 걸까요?
일을 안 했는데 연차를 줘야 하나? 이것이 대표님의 가장 큰 고민이셨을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직원의 말이 맞을 수 있습니다. 바로 행정해석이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변경 이전에는 업무와 관련 없는 개인 질병에 의한 휴직을 결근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출근율이 80% 미만이면 연차가 발생하지 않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변경된 행정해석에 따르면 회사의 허락하에 사용한 질병휴직 기간은 결근이 아니라 근로자의 주된 권리와 의무가 정지된 기간으로 봅니다. 이는 대법원 판례에 따른 해석입니다. 따라서 연차휴가 산정 방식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연차 산정 시 전체 소정 근로일수에서 질병휴직 기간을 제외하고 남은 실제 근로기간에 비례해서 연차일수를 계산합니다. 이 방식 때문에 회사에서 계산한 것과 달리 16개의 연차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잡한 연차휴가 산정, 인사노무 전문가의 도움으로 정확하고 안전하게 해결하세요. 상담이 필요하시면 푸른숲 인사노무에 문의 바랍니다.